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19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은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아멘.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됩니다. 하지만 묵은 포도주를 맛본 이들은 묵은 포도주가 더 좋다면서 새 포도주 마시기를 거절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포도주를 거절했던 이들, 다름 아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포도주를 거절했을 때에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으로 가서 기도하셨다라는 표현이 몇 번 등장합니다. 근데 기도하셨다라는 표현이 등장할 때마다 항상 특별한 사역 또는 중요한 사역을 앞두시고 항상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산으로 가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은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이 예수님과 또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사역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사역에 보시면 특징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시고 또는 예수님이 바쁘시면 바쁠수록 항상 산으로 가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아침에 2시간을 기도하지 않으면 그날은 마귀가 승리한다. 나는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3시간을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 종교개혁을 시작한 루터의 고백으로 알려진 말입니다. 루터의 말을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평상시 루터는 2시간을 기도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2시간을 기도해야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내가 승리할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루터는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더 많을 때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 또는 종교개혁 교회 개혁으로 인해서 수없이 감당해야 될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다. 기도 시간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이 기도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의 모습과 얼마나 다른지 보이십니까? 우리는 바쁘면 당장 줄이는 것이 기도하는 시간을 줄이는데 루터는 바쁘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다. 사실 이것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수없이 많은 일들 속에 일에 파묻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실 때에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맞추는, 제 표현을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에 기도함으로써 나의 뜻, 나의 생각을 아버지께 맞추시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바쁘기 때문에 기도 시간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바쁘기 때문에 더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더 아버지와의 친밀함을 소유하며 더 아버지께 기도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기도 후에 예수님께서 택하셨던 12명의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먼저 베드로를 비롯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또는 바돌로매는 갈릴리에서 평생 살았던 어부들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6장 15절에 보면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고 하는 시몬과, 마태와 셀롯이라는 시몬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는 레위라고도 불려지는 세리장, 곧 세금을 징수하는 공무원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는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로마는 유대에 1년 동안 내야 될 세금의 금액을 정해 주었습니다. 세리는 로마가 정해주었던 그 세금을 거두어서 바치는 역할인데, 문제는 뭐냐면 로마에서 내야 되는 세금 이상으로 유대인들에게 강제로 거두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에 내야 될 세금이 1000불이라고 하면 세리들은 2000불을 거두어서 1000불은 로마에 내고 1000불은 자기들이 가져갔습니다. 이방인 로마에 빌붙어서 같은 유대인의 등골을 빼먹는 전형적인 매국노입니다. 세리들은 상종할 수 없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반면에 셀롯이라고 하는 시몬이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면 열심을 가진 자라고 불려지는 시몬이라고 말을 합니다. 곧 열심당원입니다. 열심당원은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우리가 로마로부터 우리가 해방을 해야 된다, 로마로부터 자유를 얻어야 된다라는 유대인들의 광복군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수없이 많은 게릴라전을 벌였던 이들이 이 바로 열심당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셔야 됩니다. 한쪽은 갈릴리에서 평생 살았던 어부이고, 한쪽은 죄인 중에 괴수인 정말 매국노인 세리인 마태가 있고, 또 한쪽은 그 세리들을 죽이고 또는 징벌하는 로마에 대해서 게릴라전을 벌였던 열심당원 시몬이 있고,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이들입니다. 정치 색깔이 다릅니다. 배움이 다릅니다. 재산의 유무가 다릅니다. 명예의 유무가 다릅니다. 하나가 될 수 없는 그들을 예수님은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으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이들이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는 것. 에베소서 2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원수되었던 이들 사이에 있는 막힌 담이 허물어졌습니다. 두 사람을 한 새 사람을 만드시되 예수님 안에서 한 새 사람, one new man이라고 창조하셨습니다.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복음으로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의 결과로만 가능합니다. 참 미국이 어지럽고 혼돈 가운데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유일한 소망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이 땅을 회복하고 이 땅을 치료할 소망, 오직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만 치료되고 회복되고 연합하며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까지 결론이 가셔야 됩니다. 교회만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교회를 통해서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때에 평강이, 회복이, 치유가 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어지러운 미국 땅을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연합하는 은혜, 이제 치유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억하십시오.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도하는 교회만이 하나님 앞에 이 땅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208장 내 주의 나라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해주옵소서. 중요한 일을 앞두고 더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해주옵소서. 하루를 시작하며 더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나의 뜻을 아버지께 맞추는 그러한 은혜, 그리고 아버지의 뜻에 맞추었다면 그 아버지의 뜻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만이 유일한 소망이고 희망임을 기억을 합니다. 그러기에 주의 교회만이 희망인 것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어지럽고 혼돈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십자가로 충만하여서 우리가 선포하는 주의 복음을 인하여 어지럽고 혼돈한 이 땅 가운데에 다시 하나가 되며 치료되며 회복되어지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임하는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교회만이, 복음을 가진 교회만이 소망인 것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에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함으로 나의 뜻을 하나님께 맞춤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친밀함 안에서 승리하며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